어, 골드 가자.
보세요.
<laughs> 프레임이 올라가서 다 끝났어 게임.
아니.
주방 빠지는 거
화이팅.
고!
보고.
포지션 오른쪽으로 잡.
저 빠지는 거 보고 부조화 바로 탱커 달아줘야 돼. 방벽 빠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딸기야 방벽 약간 늦게 줄게. 니 반피 되면. 뭐냐? 뭐 보였는데?
둠피다.
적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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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키고 그냥 왼쪽 먹어요.
둠피. 리퍼 있어 리퍼.
다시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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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그냥 중앙 중앙 쪽.
윈스턴 부조화.
리퍼 봐야 되는데?
윈스턴 부조화예요.
이거 한쪽으로 몰아보면은
윈스턴 부조화.
이두피.
둠피 부조화. 둠피 부조화.
싸울만해요.
에이.
어 이거 위치 지키면 쟤는 못 들어와.
에이.
디바 부조화예요.
방벽 내릴게요.
디바 부조화 나왔어요.
수류탄 먹었어요.
리퍼네.
나이스.
야, 나 트래킹 좋다.
왼쪽에 리퍼요. 왼쪽에 리퍼.
왼쪽 리퍼.
라인이에요.
리퍼 망령 빠졌어.
피.
부조화. 둠피 부조화. 일단 앞에 라인 부조화.
오케이. 이속 키고 앞에.
아니에요.
이속 키고 앞에.
라인 아니네요.
오케이 오케이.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이속 이속.
라인 볼게.
망치.
정민 나이스.
오케이.
둠피 부조화.
피. 딸피.
아, 잡을 수 있어.
리퍼 부조화.
오케이.
리퍼 부조화.
리퍼.
어디 갔냐?
오케이 나이스.
초월 올라왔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네, 초월 먼저 할게요. 카운터
조합을 안 박. 쟤네 삼 힐.
준비 내려.
어, 삼 힐이야.
리퍼 나온 거죠.
위도우. 아, 아니구나.
뭐요?
잘못 봤다. 잘못 봤어.
빵. 나이스.
일단 방벽 깔자.
자폭 가능.
쟤네 방벽 깔자.
오케이, 자폭 나이스.
오른쪽에 오른쪽 브리기테.
오케이.
브리기테 부조화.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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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기테 부조화.
오케이.
나이스. 앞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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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 부조화.
보자, 보자.
라인 잘랐고.
됐어. 거점 먹어주세요. 거점 먹어.
디바.
거점, 거점.
디바 볼게.
아이고.
이번은 빠졌어. 이게 안 와.
뽕리퍼예요. 아나 부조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앞에 자리 켜야 되니?
살짝 빠지셔야 돼요.
오케이.
가운데 다 녹았어.
리퍼 왼쪽 들어온다.
어, 다 녹았구나.
브리징 간주.
네, 리퍼가 뒤에서 뽕 받고 들어가서 시간 끌 수 있나요?
네, thank you.
이거 비비면서?
어, 많이 비비고 있어.
네.
백화점도 비빈다, 우리.
네. 그러면 싸우지 않고 어, 리퍼 부조화.
리퍼 리퍼. 아유, 녹았다.
아,
리퍼 부조화. 와, 벌, 벌써 이거 이거 잘 뺀 건데 오히려?
아, 네.
잘 뺐네요. 죽음의 꽃 잘 뺐네요. 어차피
아, 데카형. <laughs> 겁나 웃겼어.
그런 거 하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집결 쓰고 바로 들어갈게. 집결 자탄 바로 그냥 가지.
이번에 자탄이요. 망치 아끼고.
오케이, 자탄 갈게요.
예.
오면 갑니다.
네, 다 모였습니다.
가시죠. 일단, 일단 오시고. 오케이, 이속.
라인 부조화예요.
뭐가
방벽 까주세요. 방벽 까주세요.
못 때리는데 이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리퍼 완피야, 리퍼 반피.
앞에 누운 거 부조화. 네. 브리기테 부조화예요 지금.
뒤에, 뒤에.
브리기테.
어우, 앞에 안 보여. 너무 커, 애들이.
앞에 앞에 아나하고.
앞에 잡아먹어요, 잡아먹어요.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깨보자. 디바 한 대야. 아나 잡자.
아나 부좋아해요. 아나 부좋아.
네.
메카만
디바까지.
야, 깼어요?
라인도, 라인까지.
형이 라인까지. 오케이.
오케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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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리퍼.
앞에 케어 안 돼요 지금.
네.
우리 야타 없어 우리.
뒤로 살짝 빠질게요.
바로 바로 집결 할게요.
루시오 달려와요.
루시 부좋아. 들어오네요.
오케이, 끝.
네.
누가 나한테 혼 좀 나볼래?
나이스 나이스.
공격 보스는 쏘는 게 아니야.
어, 덩치가 커서 앞에가 안 보여.
일 대 영.
여긴 여긴 윈디.
여기는 윈스턴 많이 하긴 하죠.
어, 윈.
여긴 윈스턴 거라고.
그럼 자리야를 빼고, 아, 윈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까 얘기한 거 듣고 기억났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기.
지금 해도 되잖아.
네.
지금 할 거야.
한 소리지.
아까 힐 밴 맞고 앞으로 나간 사람.
아, 좋다. 아, 얘,
아, 오케이.
아까 힐 밴 맞고 앞으로 나간 사람 누구예요?
얘기 듣고 바로 기억나.
오케이, 오케이.
어?
알겠습니다.
아, 예, 우리 또 쌍욕팀이네.
왼쪽으로 가나요?
왼쪽으로 나가세요.
어.
왼쪽으로 나가세요.
네.
왼쪽으로?
조각이.
네, 왼쪽으로 나가세요.
라인 부조화예요. 방벽부터 딜할게요.
그냥 삼 딜 같아. 아, 삼 탱 같아.
오케이.
오케이.
생사 아니 어 맞네요. 생사 안 아끼고 안 아끼고 해요.
왼쪽 왼쪽에 아나 있는데.
야, 지금 어.
주방 빠졌고요. 주방 빠졌고요.
들어갑니다. 들어갈게요.
라인 부조화.
뒤에 뒷라인.
보고.
왼쪽에 아나 있는데.
낙사.
형, 낙사. 낙사. 빼야 될 것 같은데.
궁 채우면서 빼.
아, 저기 라인 있는데 나도 라인으로 가고.
나이스.
앞으로 살살 압박하자.
지금 메인탱이 없어갖고.
메인탱이 없어.
오케이, 살살 압박, 살살 압박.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오케이, 들어가도 돼.
들어가고 있어요.
방금 줄게, 들어가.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안 물게요. 안 물게요. 아나.
아나필 나이스.
라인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 안 딸피.
라인 필 라인.
라인 부가, 라인 부가, 라인 부가, 라인 부가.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오케이 잘랐어.
이바한데
자, 메카 메카 공주 홍하나 좋아해요.
디바.
솔 칠게요 이거.
루시오 보는 중이야. 어, 힐 존나 많이 들어와.
Focusing, focusing, focusing.
오케이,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브리 브리 브리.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필 디바필.
아 오케이 디바.
좋아. 어 좋아 낙사. 루시우 정리돼야 될 것 같아요. 낙사 계속 치네요.
자려볼게. 자리 봐봐, 자리 봐봐.
루시우 다운. 라인
루시우, 루시우 우리 뒤돌아.
자리 보는 중.
갈려 푸시 갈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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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루시우 빠지고.
저 낙사 조심. 네, 저 낙사만 노리네.
브리 혼자 앞에.
우리 약간 뒤로 빠질게요. 지금 별로 없어.
야타 지금 왔어요.
딸기가 궁 채우고 낙사.
방금 타이어 방금 떴어요.
네, 낙사각도 한번 볼게.
그 쓰고 들어오네요.
오케이. 딸기야, 내가 방벽 먼저 줄게.
우리 윈스 들어갈 때 작품 날려줄게.
네.
윈스 들어갈 때.
가자.
오케이, 나 들어왔어.
뒷라인 계속 물고 있을게요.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자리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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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해봐. 따고 오지 마.
자리야 봐, 자리야.
아, 나 떨어졌어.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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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해봐, 마무리 해야 돼. 아씨, 우리한테 막혔다.
아, 일인데요?
자리야 케어 좀.
디바 부좋아.
자, 근데 낙사 다
관리 잘한다.
자리야가 안 죽어.
디바 부좋아.
디바 볼게요, 디바 볼게요.
자리야, 자리야가 죽었어.
자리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자리야 부좋아.
자리 여기 있네. 어, 마무리할게, 마무리할게.
라인 없어. 라인 없어.
마무리, 마무리, 자리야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살짝 정비하고, 채 관리하고, 채 관리하고.
나갔어요. 이거 잡아볼 수 있나? 상대 힐러 부족한데.
어, 우리 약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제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빨리, 빨리, 빨리.
라인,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확인, 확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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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
뭐야?
저 뒷라인 물었어요. 괜찮아, 뒷라인 물었어.
디바 부좋아.
야, 물어봐.
오케이, 죽여.
루시오 볼게요.
정리 되네요.
나이스. 다, 다 잡아, 다 잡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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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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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케이.
네? 아, 방금 자탄 좋았어요.
아궁.
네, 그러면 이번에
데카형 힐로 채우세요. 데카형 힐로 채워요. 피.
네, 네. 이번에
이거 앞에서 윈스로 시간 끌까? 아까처럼?
오케이, 앞으로 가,
자탄에 초월
그럴까요?
앞으로 가자. 어, 우리 공 많으니까.
그,
자탄에 초월 쓸게요. 이거 방벽 깔아줘. 자탄 자탄에 방벽 깔아주세요. 윈스턴.
애들 이제 나왔어요.
십 초 날라올 것 같거든.
스킬 키고 거기로 나온다. 스킬 키고 거기로 간다.
살짝 빠지면서.
야타 살려야 돼. 야, 방벽 없다. 야타, 야타 살렸어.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그렇지.
디바 디바.
라인뽕, 라인뽕.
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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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들어와 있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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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망치 막았어, 막았어. 아이, 뭐야.
사펑.
낙사시켰어, 낙사시켰어, 낙사시켰어.
싸울 수 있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루시우.
아나랑 루시우 와요.
에이.
오케이.
깔끔하네.
뭐야. 라인 망치할 때 박밀했는데 왜 안 들어갔지?
궁 떠서 그런 것 같은데요?
위로 떴나?
떴어요 라인.
제가, 제가 궁으로, 궁으로 밀었어요.
아.
어, 나이스.
오.
와, 제대로 지지고 있네.
아, 이거 자탄, 자탄 그거네.
자탄. <laughs> 제대로 모았어. 아, 이거 진짜 성공이다 이거.
아, 이거 뭔가 윈스턴 뒤에 따라가면서 이거 파츠 윈스턴 거겠는데 했는데 뺏겼네.
<laughs>
냠냠. <laughs>
에너지 삼십사위가 다.